최양업 토마스는 성인 최경환 프란치스코와 복자 이성래 마리아의 사이에서 1821년 3월 1일 육형제 중 장남으로 충청도 흥주의 다락골 세토에서 태어났다. 현재 주소로는 충남 청양군 화성면 농암리 누곡이다. 그의 아명은 양업, 관명은 정구, 세례명은 토마스다. 그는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에 이어 한국인으로서는 두 번째로 사제 서품을 받은 신부이다. 서품 받은 지 1년 만에 순교한 김대건 신부와는 다르게 12년 동안 조선의 신자들을 위해 열정적으로 7천리 길을 걸어다니며 사목 활동을 하다가 과로로 길 위에서 선종한 땀의 순교자다. 탄생 200주년을 보내며 그의 참 사제로서의 삶을 따라가 본다.